네, 반갑습니다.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죠. 이제 점점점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저희 직원들도 이제 3시면 업무 종료하고 이제 가족들 품으로 돌아갈 텐데, 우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분들께 추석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저랑 조금 친한 회원분들도 사실 저 개인적인 이야기를 잘 하지 않는데, 추석 연휴이고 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적인 얘기를 좀 잠깐 드리면, 저는 전라북도 시골에서 태어나고 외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형제, 누나, 동생 없이 혼자 태어났고, 너무 어릴 적에 부모님께서 병으로 돌아가셔서 어릴 적부터 자취를 해서 혼자 살아서 외롭게 <laughs> 살았습니다. 그래서 늘 꿈이 빨리 결혼해서 평범한 가정을 이루는 게 제 꿈이었는데, 지금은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또는 명절만 되면 사실 제가 좀 많이 외로움을 탑니다. 왜냐면 친가가 없기 때문에 가야 할 곳이 없는 거죠. 그래서 결혼 이후에는 이제 처갓집을 만 가는데 아무래도 친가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불편한 게 있겠죠. 그것도 코로나이기 때문에 자주 못하고 이번에도 좀 못 갈 것 같아서 그 다음 주에 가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은 명절 연휴 동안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가족들과 함께 소중한, 아주 소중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약 12년 이상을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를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뵀죠. 첫 번째로 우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분들 모두 모두 8만여 회원분들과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제가 감사를 드리면서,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저희 회사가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라는 것을 늘 알고 있기 때문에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좀 더 인연이 깊었던 회원들은 아무래도 저희의 유료 교육 과정을 들었던 수많은 교육생분들이 잘 하시는 분들 계시고 좀 포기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제 전화번호는 항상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늘 가끔씩 안부 문자 및 전체 메시지를 보낼 때가 있는데, 첫 번째 글로벌 창업연구소의 교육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10년 이상으로 하다 보니 우리 회원들을 위해서 만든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오기도 하고, 그 서비스가 회원들한테 인정받지 못해서 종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이 스쳐 지나간 서비스가 있지만 현재 저희 파트너로서는 중국 구매 대행 솔루션은 정말 가장 쉽고 빠르게 등록할 수 있는 키넵스 관련된 식구분들도 고생하고 계시고, 10년 이상 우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분들의 배대지를 책임져주는 에코트랜스 임직원분들, 또 직원분들, 가족 여러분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차이셀러스 한지 벌써 1년 되는데 쿠팡의 정책으로 대량 등록이 많이 막히면서 매출이 많이 줄고 있지만, 저희가 솔루션 사용료 세팅비를 받지 않고 하기 때문에 저희도 리소스가 들어가서 어렵지만, 저희 차이셀러스를 운영하는 본사가 따로 있죠. 저희는 마케팅을 하고 있고 차이몰이라는 본사가 있는데, 여러분 뭐 피드백도 좀 느리긴 하지만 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품 하면 또 유럽의 영국의 발레노죠. 발레노에서도 지금 영국의 발레노 팀들이 우리 회원분들을 위해서 어제도 라이브를 했었는데 명품 소싱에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협력업체들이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또 새로운 모델들, 새로운 서비스들, 또 역직구 모델들 많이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많은 서비스를 만드는 이유는 저희가 돈을 벌려고 하는 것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1인 기업으로서 12년 전에 글로벌셀러를 했을 때 혼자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 겨우겨우 한 2, 3년 정도 하면서 저만의 노하우가 쌓였을 때 저희 후배들을 보니 저랑 똑같은 시행착오를 겪은 걸 보고, 그게 알고 보면 대단한 것도 아닌데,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의 시행착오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교육, 마케팅, 플랫폼, 물류, 기타 서비스들을 많이 만들어서 저희가 만든 서비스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수익이 나면 저희도 돈을 버는 그런 윈윈 구조를 만들어서 추구하기 때문에 서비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글로벌 셀러를 넘어서 이커머스, 그리고 이커머스를 넘어서 어쨌든 여러분이 저희를 통해서 뭔가 추가적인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계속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연휴 길죠. 대체 휴일까지 해서 연휴 길고 또 그 뒤에 연차까지 붙여주신 분도 계시지만, 저는 추석 연휴에 내려가지 않고 혼자 사무실에 남아서 일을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계속 유튜브나 카페에서 뭔가를 말씀드리고 공유하는 이유는 저처럼 뭐 백도 없고 돈도 없고 뭐 인맥도 없고, 하지만 오직 열심히 해서 여기까지 온 것을 바탕으로 아직도 성공하려면 멀었지만 여러분보단 좀 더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저의 이런 노력하는 모습들을 여러분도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영향을 받으셔서, 아, 온라인 커머스는 저렇게 꾸준히 하면 되는구나라는 어떤 희망과 실체적인 어떤 성공 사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저도 하고 있으니 저희와 함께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여러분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는 중국구매대행 점프업도 다시 시작했죠. 교육비도 비싸고 교육받고 싶지만 뭔가 핵심을 빨리 하고 싶어 해서 그냥 아이템 제공하고 솔루션 제공해서 팔아보세요. 이런 서비스, 이런 프로젝트들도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뭐든지 좋습니다. 많이 동참하셔서 뭔가 도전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계속 새로운 걸 도전하시면서 그 도전 속에서 성공의 경험을 쌓으면 사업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늘 글로벌셀러 하면 안 소장이 지키고 있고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을 테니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즐겁게 보내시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분들과 함께 하셔서 코로나 조심하시고 잘 보내신 다음에 또 추석 끝나고 또 화이팅하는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사무실로 막 선물 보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제가 더 열심히 일해서 갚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